Eventually, in a few months,
Eventually in a few months. 아, 이것도 여러분들 좀 알아야죠. 오늘 공부하기 짧은데 공부할 게 너무 많네요. Eventually, 뭐 finally, 뭐 이런 거는 eventually는 이제 어떤 사건에 이제 뭐 결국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in a few months 요거 이제 여러분들이 few months. 그러니까 이게 뭐 2, 3개월, 약간의 되니까 뭐 2, 3개월 정도겠죠. 그러니까 선생님, 여기 in을 도대체 이제 시간의 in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이제 헷갈려요. 이렇게 물어보는 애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after하고 in하고 어떻게 다릅니까? 아, 이것부터 먼저 해볼까요? 그리고 within하고 within within하고 어떻게 다른지 이게 이제 중요하죠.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으로 이렇게 봤을 때 in은 이제 우리말로 하면은 이제 후긴 후예요. 후긴 후인데 시점이 얘는 아, 지금부터 여기 만약에 2, 3개월 후를 이야기하네. 지금부터 기준점이. 지금부터 2, 3개월 후가 in이고 after는 어떤 A라는 말을 할 때 이 after 이 시간의 이후로 이제 뭔가를 하겠다니까 기준점이 이제 2, 3개월 후부터 기준점으로 이야기를 할 때예요. 그러니까 야, 2개월 후부터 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거야. 이럴 때 이제 그때는 I will start new job after 2 months. 그때는 after. 지금부터 이후는 in을 써야 된다. 아시겠죠? 그러면 선생님, 어차피 in이니까 이 범위 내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지금부터 <laughs> 그러면 이렇게 몇 2, 3개월 후 아닙니까? 그러면 다 해석이 되니까 뭐 하루 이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이렇게 묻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는 within에 해당돼요. within. 그러니까 2, 3개월 이내에, 2, 3개월 이내. 그러니까 뭐 1개월 이내 아니면 뭐 1개월도 채 안 될 이내 이럴 때는 within. 그러니까 in a week, yeah, in a few months, after a month, within a month 이거를 구별을 해야 됩니다. 자, 다음 가볼게요. 벌써.